아, 요즘에 저기 옐로우망고 제가 많이 안 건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처럼 태국 망고들도 별로 이런 에어포켓이나 이런 게 안 생기는데 요즘 뭐 후숙 상태도 너무 안 좋고요. 그리고 들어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익지 않아요. 그리고 이런 보통 필리핀 망고에 많이 생기는 에어포켓이 지금 태국 망고에 지금 이렇게 생겨나고 있기 때문에 아, 제가 지금 망고 한 쉰지 지금 두 달이 넘었네요. 네, 그래서 저는 굳이 요즘 꼭, 어, 옐로우 망고를 가져가시라는 말씀을 안 드려요. 웬만하면 그래도 지금 차라리 애플망고 그 값이지 요즘엔 그 값이거든요. 사입 그 가격대가 뭐 일, 이만 원 차이가 나면 뭐 생각을 해보겠지만 현재 가격대도 거의 비슷해요. 그러다 보면 차라리 지금 애플망고, 예, 가져가시는 게 차라리, 어, 도움이 되실 거예요. 판매하시는데. 네, 요것도 한번 잘 보세요.